분들을 위해서 저희 MTM 실용음악 아카데미에서 이렇게 예고 입시 설명회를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저희가 준비한 자료로 예고 입시에 대한 설명을 간략하게 시작하겠습니다. 실용음악 예술고등학교란 실용음악, 즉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대중음악을 전공으로 하는 여러 인재들을 발굴하기 위해서 마련된 고등학교입니다. 현재 실용음악과가 있는 학교로는 잠시 후에 특강을 해주실, 그래서 저희 MTM 실용음악에서는 다년간 쌓아온 오디션에 대한 노하우와 입시 전략팀이 힘을 합쳐 오디션과 입시를 병행할 수 있는 예고 입시 특별반을 운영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포인트를 잡고 입시 준비를 해서 작년에 한림예고 보컬 전공에 합격한 MTM 조유리 학생의 합격 후기입니다. 이것은 MTM 홈페이지나 블로그에서 보실 수 있고요.
노래 잘하는 친구들 몇몇 있어요. 걔네들 말고 그 나머지 애들하고의 싸움인데, 일단은 입시하는 준비를 입시 시험장에서 어떻게 해야지 심사위원 눈에 들고 그 심사위원들을 보는 시간을 자기 시간으로 가질 수 있는지 그게 가장 중요해요. 여러분들은 그거를 반복해서 해야 돼요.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좋은 선생님을 만나서 빨리 그 체제로 들어가야 돼요. 안 그러면 여러분 시간 금방 가요. 아까도 뭐 예고에 대해서 PPT 보고 하는데 뒤늦게 찾아오는 친구들이 있어요. 어떻게 좀 안 될까요? 어떻게 안 돼요? 이미 늦었어. 왜냐면은 나머지 친구, 똑같이 생각해봐요. 나머지 친구들은 한 8개월 넘게 연습했고 자기는 한 달 만에 연습하려면 그게 돼요? 안 되잖아요. 꼭 연습을 해놔야 돼. 시험 보는 것 자체를 연습을 해야 돼. 우리가 수능 같은 경우는 자기 혼자 공부하면 돼요. 그죠? 참고서 가지고. 하지만 이건 틀려. 그 학교의 폼에 맞게끔 여러분들이 노래를 하는 게 아니라 연기를 해줘야 돼요. 입시 곡도 마찬가지예요. 누구나 다 부르는 거 부르지 마세요. 제가 여러분들 지금 팁을 주는 거예요. 왜? 누구나 다 부르는 걸 부르게 되면은 여러분들은 그 누구나 부르는 사람 중에서 1등 한번 뽑힐 수 있어. 근데 생각해봐요. 제일 많이 불려지는 곡들은 계속 듣다 보면은 제일 잘하는 녀석만 생각난다고요. 차라리 여러분들이 개성 있는 거. 기왕이면은 노래할 때 연기까지 보여줄 수 있는 거.
Fun. I hear on my door in the evening when the sun goes down. When there is somebody is allowed. She kisses me and she holds me tight. 1, 2, 3, 오늘 밤은 내가 주인공 같아, yeah. 네가 내 앞에서도 떨리지가 않아. 내 눈빛만 마주쳐 춤을 쉬지 말고 계속 춰, yeah. And everybody say 너만의 스타일, oh, yeah. 감사합니다. 날 불러 네가 맘이 아플 때에 내게만 털어놔 누굴 원하는데 시간을 돌려줄까 마음을 갖다 줄까 없을 땐 난 그냥 널 위해 살겠어. 다칠 준비가 됐어.